경남에너지, 예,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오천사백 원에 예, 이십 퍼센트. 예, 오늘 좀 수익이시네요. 자, 오늘, 네, 들어가신 거, 예, 맞으신지 모르겠네요. 자, 경남에너지, 예, 어, 매수는, 네, 잘하신 것 같습니다. 어, 매수는, 네, 잘하셨네요. 경남에너지. 음, 지금 딱, 예, 단기 바닥 찍죠. 어, 일단은, 네, 쌍바닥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 종목 이제 쌍바닥 찍었으면 이제 한번, 네, 올라가겠죠. 자, 이런 거는, 네, 손절 잡기가 좋아요. 어, 손절 잡기가 좋죠. 오천이백칠십 원이 손절선입니다, 이거. 어, 오천이백칠십 선, 어, 깨지시면, 네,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 선 안 깨지면, 네, 홀딩 하십시오, 이거. 예, 경남에너지. 어, 여기서 한번, 네, 재차 반등 나올 만한 자리입니다, 이 자리. 어, 경남에너지의, 예, 자, 오천이백칠십 원 안 깨지면, 네, 홀딩 하시기 바랍니다. 경남에너지. 네. 네. 자, 다음부터는 뭐 아이디 하나 만들으셔서, 예, 로그인 하셔서 보세요. 로그인. 어, 그래야지, 예, 제대로 아이디를 불러드릴 수 있죠. 예, 손님하고 이래 들어오니까 되게, 뭐, 좀 불편하네요. 어, 아이디를 만들면, 네, 좋을 건데. 자, 자, 음, 자, 보시, 보시, 보이시죠? 자, 톱텍이 지금 보이시죠? 어, 딱 동그라미 쳤는 데가, 어, 저점이죠. 이 앞전에, 예, 방금 이전에, 어, 방금, 네, 종목 진단했는 거랑, 예, 똑같죠. 비슷하죠. 한번, 네, 조정 구간이죠. 지금 단기 바닥이잖아요. 그죠? 짧게 손절 잡고 한번 공략해 볼 수 있어요, 이거. 예, 톱텍이. 양봉의 저점, 네, 한번 봐드릴게요. 양봉의 저점, 예, 만 오천육백 원. 자, 만 오천육백 원에, 어, 자, 아, 잠시만요. 자, 만 오천오백 원. 예. 만 오천오백 원, 네, 손절 딱 잡고 한번 대응해 보세요. 어, 공략하고 싶으시면. 네. 추세선 색상은, 네, 어떻게 보시냐면요. 자, 일단 한번 그으세요. 한번 그으시고, 이 추세선에 더블 클릭. 자, 더블 클릭 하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 어, 이래 나오죠? 네. 색상 유형. 보이시죠? 색상 유형. 거기서 색깔 선택하시면 돼요.
예, 신용님, 네, 들어가세요. 네. 네, 들어가십시오. 네. 네. 자, 광주님 아시겠죠? 네. 추세선 색상, 예, 이렇게 바꾸시는 거예요. 예, 이게 대각선이에요. 다 똑같아요. 어, 대각선 바꾸시면 돼요. 그냥 빨간 선으로 바꿔볼까요, 저는? 예, 빨간색으로 바꾸면 되죠. 이렇게. 네. 자, 똑같습니다. 자, 똑같죠? 음, 자, 자, 보자. 야, 이렇게, 어, 그래도 모두넷에도 이렇게, 예, 사람이 조금씩 이제 들어오시네요. 네, 밤에도. 음. 자, 그래핀님, 네.